안녕하십니까, 우희 청소입니다. 오늘은 한가람학사 외벽 청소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희 청소는 항공 촬영 영상 장비 드론을 구입하여 공중에서 외벽에 보이지 않는 지저분한 부분을 꼼꼼하게 차단하여 깔끔한 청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 노하우와 경험을 가진 청소 전문가들이 모여 외벽 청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작업이 필요하실 때는 우희 청소로 문의 주십시오. 더욱더 발전하는 우희 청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